와우.
슈발, 나 뒤지니? 살짝 아깝다. 아, 이렐령 복수해줘. 아, 어디 있다 왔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진짜로.
그러게 발을 잘 디뎠어야지.
진짜 형 찾느라 너무 힘들었잖아. 이모 형이랑. 아, top만 좀 사려줬으면 좋겠다. 아, 진짜 문제가 있어요, 롤이. No keyboard. 오케이. 쏘리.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한글 안 써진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오, 티모 좋아. 근데 죽을 수도 있어, 거기서 보면. 그래. 어이구. 체크만 부탁. 티모님, 티모님, 저 선레드 가능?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Bottom 이득 보세요. 부탁입니다.
아니잖아요.
오.
크기가 전부는 아니잖아요.
크기가 전부는 아니잖아요. 오케이, good, good. 방어력 개 존망. 탑소락한 줄 알았구나. 레넥톤이 나왔는데 어떻게 탑소락한 줄 알았을까? 나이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았다. 괜찮았어. 캠프가 빨라요, 녹턴이.
잡아? 나이스. 제발! 아, 살짝 징크스가 머뭇거린 것 같은 느낌이 아니었을까? 에코라서 초반갱에 그걸 살짝 떨어져. 나 지금 잘 클 수 있거든? 저렇게 5캠프 가면 딱 바위게가 나오기 때문에 물약 하나 먹어주고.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오, 공포가 가는 중. 님들 나 가고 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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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난 또 나 말하는 줄 알았어. 방금은 진짜 미포 때리는 게 맞았거든. 아, 체크해줘야지. 이거 안 되겠다. 애들 못해가지고 체크 안 해주면 못하겠다, 이거 게임이. 그러네. 아, 이래리 잘해서 다행이다. 나 진짜 미드 잘하면 나 진짜 캐리할 수 있어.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난 그냥 미드만 잘하면 돼. top은 그냥 반반만 가지고, 반반도 필요 없어. 그냥 진짜 CS 한 2배 차이만 아니고 1.5배만 차이 나고 미드만 잘해주면 나는 진짜 급한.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에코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아, 존나 아까운데. 이거 텔포 타겠지? 텔포 타면 다 죽는데. 아이, 씨발, 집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쁘지 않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코플? 에코 12. 미포플 아직 안 돌았다. 아, 이거 못 먹는다. 그래도 못 먹어.
에코 kill, 아, top. 오케이. 나쁘지 않아. 지금 너무 좋아 상황. 지금 에코랑 나랑 렙차 1렙차에 열주 딱 먹고 집 빨리 갔다 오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야. 빨리 먹고 7렙 찍고 바로 집 갔다가 템 사와. 근데 와, 나이스.
학살
에코가 근데 백업을 잘 가준다. 멀다. 나이스. 에코 아직 5렙. 아직 5렙. 까비. 녹턴 정글 도니? 아이고, 녹턴이래.
중
나 왔어. 어, 나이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다이. 좋았다이. 와, 이렐이 너무 잘해.
날뛰고 있습니다.
이렐. 아, 진짜 어디 있다가 지금 나오는 거 지금 왔어 진짜. 하, 나 마음고생 시키고 어디 있다 온 거야. 아, 내 옆에 있었어야지. 어디 있다 온 거야 진짜로. 진짜. mid 압박에 top 압박이니까 간다. 간다. Top. 용. 솔용. 빼. 한번 빼. 와, 지랄. 지랄 지랄이다 진짜.
적을 처치.
어디 있다 온 거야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디 있다 온 거냐고. 어벤져스. 아, 진짜로. 아, 나 진짜 마음 아파. 나 진짜 니네 너무 기다렸잖아. 아, 진짜로. 수고요? 뭘 수고요, 이 새끼야. 어? 어디? 파충류가 말 걸게 돼 있어? 아, 근데 진짜 지옥의 팀운이었는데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슈발 나 뒤지니? 살짝 아깝다. 아, 이렐령 흡수해줘. 아, 어디 있다 왔어 진짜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러게 발을 잘 디뎠어야지.
진짜 형 찾느라 너무 힘들었잖아. 티모 형이랑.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들 어디 있다 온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응? 얼마나 찾았는데 형들을. 아, 정말로. 에코 top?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막으러 올래 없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빼자 빼자. 나쁘지 않았어. 아, 너무 좋아. 어디 있다 왔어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멍청이들아. 아, 형, 나 힐 줘. 스마 절대 안 뺏김. 아, 진짜 다 같이 잘한다. 이게 문제라니까? 문제라니까? 잘하는 애들을 한 번에 몰아주고 못하는 애들을 한 번에 몰아주니까 이게 못 이기는 거예요. 아니, 잘하는 애 반, 못하는 애 반 섞으면 상대팀도 똑같이 이렇게 게임이 되겠냐고. 상대는 전라인이 지고 우린 전라인이 이기니까 이런 게 게임 결과가 나오는데 이게 우리 팀이었다 생각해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진짜 상상도 못해. 난 끔찍해. 너무 너무 끔찍한 결과야. 드락사르 가고 불클후? 와, 템 너무 잘 나오잖아. 빨리 나. 나이스. 와, 무친. 하... 천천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칠흑의 양날도스. 와, 진짜 진짜 사랑해요 여러분들. 나는 진짜 형들 만나려고. 아, 나 너무 시달렸어. 그냥 악몽이었다고. 다 봐준다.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쟤네들이 게임 안 하는 거 아닌 이상은 좀 힘들어.
전령 먹고 미드 밉시다. 아, 진짜 너무 잘한다. 뭐 흠잡을 데가 없어 누구든. 내가 빨리 먹을 거야. 내가 빨리 먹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드 밀면 돼. 아, 나는 덕분에 전령 먹어. 들이받는다 코뿔도. 안돼, 지금 들어가면 죽었어. 나 지금 3코어 20분 3코어 20분 3코어. 바론 바로 와. 징크스 형 바론. 아,
적을
수고용.
승리.
아, 어디 있다 온 거야 도대체.